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바디턴 특집 시리즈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레슨 해드릴 내용은 바로 샤프트예요. 이 대를 샤프트라고 하죠. 이 샤프트의 텐션을 이용을 해야 공이 멀리 똑바로 날아가게 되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샤프트가 휘지 않는다라면은 타이거 우즈가 와서 드라이버를 쳐도 150m를 넘기기가 힘들 거예요. 그만큼 이 샤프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떻게 하면은 이 샤프트를 최대한 활용해서 스윙을 할 수 있는지 지금 시작할게요. 제가 바디턴스윙 첫 번째 시간에 레슨을 해드린 내용 중에 5시로 헤드를 내리면서 몸이 회전이 되고, 회전이 되면서 5시로 헤드가 내려져야 공을 잘 칠 수 있다. 이게 바디턴 스윙이다 라고 레슨을 해드렸어요. 만약에 못 보셨다면은 꼭 시청하시고 오세요. 그래야 이 레슨 내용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제가 5시로 팔꿈치랑 손목을 이용해서 이 헤드를 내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때는 이 헤드의 궤도, 궤적의 관점에서 레슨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주제가 샤프트잖아요. 오늘은 샤프트의 관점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5시로 내려야 되는 이유가 사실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샤프트예요. 제가 잡고 이렇게 흔들어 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잡고 흔들면은 이 샤프트가 막 이렇게 휘어요. 자, 조금 더 직관적인 설명을 위해서 이런 에임 스틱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5시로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샤프트가 이렇게 휘겠죠? 자, 그래서 이 텐션을 만들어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5시로 퉁, 퉁 스냅을 주면서 이렇게 내리는 느낌이 필요할 거예요. 이것 때문에 5시로 내리는 느낌이 중요해요. 만약에 내리는 방향이 잘못되면요, 샤프트의 텐션을 전혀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자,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이제 공을 치려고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공을 치려고 하면 안 돼요. 5시로 헤드가 내려져야 돼요. 자, 5시로 내리려고 하면 이런 텐션을 만들 수 있는데, 내가 만약에 공을 치려고 했다. 백스윙을 한 다음에 공을 치려고 하면 이런 모션이 나오겠죠? 손으로 공을 치던가 헤드로 공을 치려고 하던가. 자, 그러면은 힘을 쓰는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공을 치려고 하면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힘을 이렇게 쓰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힘을 쓰면은 어떻게 되나요?
샤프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힘을 쓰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쪽 방향으로는 아무리 내가 힘을 써도 휠 수가 없겠죠. 그럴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아무리 힘을 써도 얘가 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힘을 써야 샤프트 휘겠죠. 그리고 다시 골프채로 바꿔서 이 공 쪽으로 힘을 쓰려고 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막 공이 이렇게 찍혀 맞기도 하고, 그리고 샤프트에, 오늘의 주제인 샤프트도 휠 수가 없고. 자, 그래서 5시로 헤드를 내려줘야 샤프트가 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휘는 거는 어떻게 했는지 알겠다. 휘는 거는 어떻게 해야 휘는지 알겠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타이밍이에요. 쉽게 표현을 하면은 낚시를 좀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낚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서 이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딱 한 번 해봤어요. 그때 이렇게 잘못 당겨서 이게 낚시 바늘이 이렇게 손가락에 이렇게 딱 들어가서 되게 고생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자, 어쨌든 낚시대를 보면은 끝에 이렇게 미끼를 달잖아요. 그럼 미끼를 달아놓고, 자, 이렇게 낚싯대를, 자, 이게 낚싯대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낚싯대를 이렇게 휙 던지겠죠. 자, 그러면은 던지려고 하는 순간에는 낚싯대가 이렇게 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휘고, 딱 던지는 순간에는 이렇게 휘었던 낚싯대가 휙 펴지면서 끝에 미끼가 쫙 날아가겠죠. 낚싯대가 이 휘어지는 거를 이용을 해서, 휘어졌다가 다시 펴지는 걸 이용을 했기 때문에 미끼가 쫙 날아갈 거예요. 자, 그런데 낚싯대가 휘질 않는다면은 이 미끼를 멀리 던지려면은 정말 힘이 많이 들 거예요. 골프채도 마찬가지예요. 이 샤프트가 휘어지고 다시 펴지는 거를 잘 이용을 해야 이 끝에 헤드를 가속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얘가 가속이 되고 빨라지면은 거리가 멀리 가겠죠. 자, 그런데 타이밍이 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낚싯대도 이렇게 탁 채는 순간에, 반대로 탁 채는 순간에 낚싯대가 반대로 휘고 휘었던 게 다시 펴지면서 이게 미끼가 쫙 날아가야 되는데, 만약에 낚싯대를 계속 밀기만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다 펴놓고 그 다음에 미끼를 던지려고 한다던가 하면은 뭐 이건 타이밍이 안 맞죠. 샤프트도 다운스윙 할 때 5시로 이렇게 내리려고 내가 할 때, 내리려고 하는 이 순간에는 샤프트가 이렇게 휘고요. 반대로 이렇게 채는, 이 채는 순간에는 샤프트가 반대로 휘게 돼 있어요.
이제 유튜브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프로 선수들의 슬로우 모션, 드라이버 슬로우 모션 이런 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보면은 이상하게 하나같이 맞을 때 샤프트가 반대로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상식선에는 막 샤프트가 이렇게 맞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렇게 반대로 맞거든요. 저도 그걸 보면서 아, 이건 왜 그럴까 어렸을 때 참 의문점을 많이 가졌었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그걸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참고로 저희 아버지는 프로세요. 저는 아버지한테 골프를 쭉 배웠었고요. 그게 이 샤프트가 반대로 휘어야 샤프트가 낚싯대처럼 역할을 하는 거고, 그래야 헤드가 가속이 되겠죠. 그래서 타이밍을 잡으려면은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설명드렸던 그 연습 방법이 필요해요. 자, 백스윙 갔다가 5시, 5시 그러면은 탕, 탕, 탕 하면서 샤프트가 이렇게 휠 거예요. 참고로 이 연습을 하실 때는 단단한 샤프트의 클럽보다 만약에 남성분이어도 여자채가 있다, 여자 드라이버를 내가 빌릴 수 있다 하면은 여자채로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성분이라면은 최대한 부드러운 클럽, 최대한 샤프트가 말랑말랑한 그런 클럽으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다시 5시로 탕, 탕. 샤프트 그러면 이렇게 꿀렁 꿀렁 휘는 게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자, 그럼 반대로 이렇게 챌 때 제가 소리를 탕, 탕, 탕 이렇게 내볼게요. 탕, 탕, 탕에 공이 맞아야 돼요. 탕 하는 순간 샤프트가 반대로 휘잖아요. 그 순간에 공이 맞아야 돼요. 자, 그런데 타이밍이 안 맞게 되면은 공을 치고 나서 탕이 되거나 아니면은 탕이 여기 되고 그 다음에 공이 맞고, 이걸 이제 캐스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낚싯대랑 똑같은 거예요. 다 이렇게 펴놓고 그 다음에 미끼 던지려면은 멀리 안 가잖아요. 그래서 캐스팅이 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여자채로 부드러운 클럽으로 연습을 하면요, 금방 만들 수 있어요. 만약에 빳빳한 클럽으로 연습을 하면 한 달 걸릴 게 부드러운 클럽으로 연습을 하면은 뭐 일주일만 해도 이 타이밍을 느낄 수 있거든요. 혹시 부드러운 클럽이 없다라면은 저런 식으로 에임 스틱을 이용을 하는 것도 좋아요. 자, 다시 백스윙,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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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자, 그러면은 여기서 탕, 탕이 되던 게 여기서 이렇게 텐션을, 샤프트 텐션을 만들면 공이 안 맞잖아요. 공을 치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말이 안 되는 게 가능하게끔 해주는 게 몸 회전. 그래서 이 타이밍에 맞춰서 몸을 돌려서 탕에 공이 맞도록 이 타이밍에 신경을 써주시고요. 자, 오케이. 타이밍 잡았어. 나는 이제 거리를 더 늘리고 싶다. 사실 이 타이밍만 정확히 맞춰도 거리가 분명히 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더 늘리고 싶다, 더 나는 거리를 멀리 보내고 싶다 하면은 이 텐션을 크게 만드는 데 집중을 해보세요. 자, 여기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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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텐션, 이렇게 작은 텐션으로 공이 맞는 것보다 당연히 탕, 탕, 탕 하면은 이 샤프트가 훨씬 더 큰 텐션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탕, 탕. 이때 팔꿈치랑 손목도 이용이 되지만 몸도 어느 정도 이용이 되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큰 텐션을 만들려면 되게 힘들어요. 자, 탕, 탕, 탕. 이런 식으로 큰 텐션을 만들어내면은 그만큼 거리도 따라오게 돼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이 샤프트에 대해서, 이 샤프트를 활용해서 거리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만약 이 레슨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바디턴 특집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